자, 오늘 써볼 총은 바로 A2입니다. 일단 애들이 있으니까 일단 장전 속도 준수합니다. 총의 외관 못생겼어. 진짜 좀 못생긴 것 같아요. Scope so so? 한다. 아, 마인이 에임 연습해야 돼요. 안 한지 너무 오래돼서 에임이 지금 뉴비가 다 돼서 양해 부탁드려요. 가뜩이나 총도 파츠 없는 똥총인데 에임도 안 좋다 보니까 커버가 돼야 되는데 커버가 안 되니까. 네. 배드메이드 바나나? 두 명의 닉네임이 비슷한 것을 보아하니 친구인 것 같네요. 랭크가 둘 다 높아요. 부럽다. 나도 친구 있으면. 아, 방금 치킨 먹어서 몹시 힘들어요. 아! 광고 떴어. 나이스. 아이, 와, 3명. 와, 뭐 개무서워. 안녕. 킬레 4. 오, 광고 꺼주고. 미라지 합시다. 미라지. 아, 뭐야, 미라지가 안 됐네. 심해, 민감도. 들리네. 오케이, 좋았어. 뭐야. 뭐야, 가총인데? 아니야, 외관이 안 이뻐. 반동이 마음에 들어. 데미지도 쏘쏘. 160. 죽자. 그거. 몇 배야? 오케이. 마이니는 죽지를 못하기 때문에. 아, <coughs> 미안해. 나이스. 좋아요. 아, 윙건도 더 낮추고 싶어. 원래 쓰면서 게임하면 실력이 느는데 안 하는 이유가 녹화에 딱 똑같이 녹화돼가지고 나중에 풀 버전으로 올려볼게요. 어떤 분이 풀 버전도 원하셔가지고 풀 버전 아니고 그냥 뭐 풀 버전 괜찮지? 오케이, 좋아. 오, 죽을 뻔했어. 14kill 1대 좋아요. 오른쪽, 아니 왼쪽 사운드 나오세요. Wallbang. Back shot 당하는 줄. 오케이. 뭐야, 킬 왜 이렇게 잘 나와. 무섭네. 밴 당할까. 밴을 한두 번 당해봤어야지. 뭐만 하면 해커 이러면서. 그러면서 맨날 밴 당하는 게 일상인데.
못해 얘들아. 22kill 밴만 안 당하게 해주세요. 제발. 아, 알림 왔어. 아, 게임하는데 방해돼. 유튜브 댓글은 좋지만 방해는 노. 보스님 영상 댓글 달렸어. 그러니까 내가 올린 영상. 아, 보스님 만나본 적 여러 번인데 친추는 안 받아주세요. 살짝 슬퍼. 팔로우도 아니고 랩맷으로도 여러 번 만났는데. 좋아 좋아. 탄이 없넹. 28kill. 아이고. 으엉. 솔직히 스코프 너무 노답이야. 레이저도 달아주고 라이트도 달아주고. 오, 뭐야. 디자인 깔끔. 오, 오, 깔끔한 것 같아. 깔끔한 것 같아. 아우, 발음이 안 되네요. 응, 상대편 모신 써. 모신은 나한테 안 맞아. 너무 빠르단 말이지. 으아. 아이고, 이거 포커페이스 망가지면 계속 뒤지는데. 똑. 잘 안 보여. 어디를 가야 좋지? 고마워. 스파스인데 죽고 싶다. 어우야. 깜짝아. 저렇게 자만하면 죽어요. 나도 그래서 죽어봤어, 여러 번. 흥. 흥. 스크스 저리가. 더러워. 오케이, 언더. 예. 아, 감기. 아, 너무 싫어. 이 소리가 싫으신 분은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. 보는 사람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마이니가 워낙 게임을 못해서 맨날 죽기만 하고, 아, 개 못해. 사운드. 아이고, 핑 차이겠지. 내가 못하는 게 아니야. 300이면 정말 많이 차이 나는 겁니다. Double gun. 아, 더블 건. 탄이 없어. 오케이, 좋아. 아이고, 안 좋아. 여긴가 봐. 어짜. 미안해, 뉴비들아. 아, 유화각을 만들어야 돼. 나도 너희를 죽이고 싶진 않다. 난 많이 죽이고 싶어. 내가 유한이야.
오케이, 썸네일. 알았어, 나와. 오래 있다가 허망하니까. 킬러가 도배. 도배인가? 어딨노? 쟤는 없어. 팀 모여있으면 저쪽에선 스폰이 안 돼. 추추추. 아, 다 뉴비야. 아, 너무 슬퍼. 아, 잠깐만. 아, 어떡해. 상대방 레벨 봤어? 아, 너무 슬퍼. 아, 안 돼. 잠깐만. 양악이야, 이거. 오지마. 내 눈에 띄지마, 제발. 내 눈에 띄면 죽여야 돼. 뭐 안 죽여도 되는데. 그래도 보이는데 안 죽이는 건 좀. 탄이 없어, 얘들아. 근접으로 플레이해서 죽겠어. 탄. 아, 스파스 양악하지마. 아, 잔인해. 스파스 형, 제발 뉴비들 살려줘. 내가 죽이게. 응? 더 잘해. 깔끔. 솔직히 싫진 않아. 근데 좋지도 않아. 아휴, 여기 어디야? 적진이냐? 그런가 보네. 미안해. 고의는 없어. 액션 들게. 마이니가 그래도 너 뉴비 안 죽이고 싶어서 노력을 할게. 심하게 눈에 띄지만 않으면 안 죽임. 진짜로 심하게 눈에 안 띄면 다 살릴 거야. 전부 살려주고. 눈에 안 띄어야 돼, 조건이. 오, 뭐야. 그렇게 나오면 하지. 빡김하지. 좋아. 편안. 실력이 편한 게 아니고 마음이 편안. 형, 다 죽은 거야? 다시 올라가. 자, 아이고, 깜짝아. 죽일 뻔했잖아. 말 인성. 하나 더 있었는데. 아, 줄게임. <clears throat> 아, 뉴비들 미안해. 자, 고의 없어, 진짜. 어떡해, 진짜 미안해. 빨리 레벨업 하면 좋겠다.